특히 선거 자체가 자기들이 일으킨 내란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면 정말 좆된다. 이 공포심이 엄청날 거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헌재가 아주 중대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오늘 분위기를 봐서 앞으로 있을 윤석열 파면 날짜 언제일지 분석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헌법재판소는 이진우 전 사령관 진술조서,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 증거를 채택했습니다. 즉 검찰에서 진술한 이진우의 발언은 그대로 헌재 심리에 들어가고 결국 이건 뭐 빼봐, 파면 먹어라 이거랑 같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갑자기 자기 집에 화를 내며 돌아갔나 싶습니다. 또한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18일 열린 윤석열 탄핵심판 9차 변론기일에서 10차 변론기일을 2월 20일 오후 2시로 지정했다며 평의 결과를 공지했습니다. 즉 20일 최종 변론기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 드디어 국짐과 용산이 무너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관련해 저들이 저렇게 이재명 대표를 두려워하는 진짜 이유 보시고 윤석열 선고일에 대한 예측 보고드립니다.
사회 기득권 세력, 특히 이제 보수적인 어떤 마인드를 갖고 있던 혹은 심지어 본인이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다고 생각도 안 했던 사람들, 뭐 아까 이제 박정호 교수 얘기했지만 뭐 김현정 앵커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고, 뭐 최근에 뭐 유현준 교수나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원래 한국 사회에서 힘을 갖고 있던 사람들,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한테 갖고 있는 공포심, 그게 지금 거의 집단적으로 발현되고 있는 중인 것 같거든. 점점 조기 대선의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재명이 집권하면 이게 난리 난다. 뭐 나라 뒤집어진다. 뭐 혹은 뭐 나한테 직접적인 피해가 올 것 같다. 혹은 뭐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른다. 이런 식의 공포가 그동안 한 2년 반, 3년에 걸쳐서 자기들끼리 만들어온 성이에요, 그게. 그거에 지금 자기들끼리 깜짝 놀래가지고 난리 난다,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 조바심이 원래 같으면 갖고 있는 게 워낙 많기 때문에 혹시 올지 모르는 타격을 걱정해서 안 하던 말. 그게 그냥 튀어나오는 거야. 유현준이 뭐하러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굳이 안 하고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가게 냅두면 지금까지 누리던 거를 계속 누릴 수 있는데 어차피 팬들도 그냥 눈 감아 줄 거고 뭐 그거에 대해서 말하라고 굳이 이야기할 것도 아니고 지나갈 수 있는데 자기 내면에 갖고 있는 희한한 공포심이 자기를 몰아세우는 거야. 너무 급하니까 튀어나오는 거죠, 이제. 앞으로 이런 사람이 더 많아질 거예요. 이해찬 대표의 그 유명한 짤 있지 않습니까? 선거 때만 오면 사람들이 살짝 간다. 가는 사람들이 이번 대선만큼 더 많이 튀어나오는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거의 건곤일척의 싸움이 될 거. 탄핵 이후에는 건곤일척의 싸움이 되는데 잃을 게 극단적으로 많아지는 선거라고 자기들끼리 인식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선거 자체가 자기들이 일으킨 내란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면 뭐 좆된다. 이 공포심이 엄청날 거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단체 빤스 하강식이 이제 개시가 될 거다.
네, 이재명 대표는 결국 해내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윤석열의 파면 선고가 매우 중요한데 냉정하게 보통 화목은 변론을 열고 금요일은 선고하는 게 헌재의 재판 방식이기 때문에 그러면 3월 7일 내지 14일인데 저는 7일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유는 20일까지 변론을 하고 나면 안 한 게 있습니다. 최후 변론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25일 정도에 한 번 더 해서 양쪽의 최후 주장들을 다 들어보고 끝나는 기일이 한 번 더 잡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3월 12일 이후에 대통령 궐위가 되면 보궐선거는 4월에 따로 하고 대선은 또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헌재가 그런 것을 생각하면 원래는 최종 변론 다음에 2주 뒤가 관례였지만 7일로 당겨서 또는 11일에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즉 한 달도 안 남았다는 겁니다. 제발 두창 강점기가 하루빨리 끝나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